필수예제 7-1번. 길이가 L인 철사를 모두 사용하여 점 O를 중심으로 하는 두 원과 점 O를 지나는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그림 같은 도형을 만들 때 이 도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라. 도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일단 S는 2분의 1 LR 또 2분의 R제곱 세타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뭐 L을 알던가, 그치? 아니면 요 중심각을 알던가 해야 되는데 L을 알려면 결국 중심각을 L은 R 세타니까 중심각을 알아야 요 L도 구하게 되니까 요 각도를 세타라고 놓자 이거지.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요만큼은 뭐 R 세타가 될 거고 small r 세타, 이제 요만큼의 길이는 뭐 large R 세타가 되겠지. 길이가 L인 철사를 모두 사용하는 건데 여기서 요만큼의 길이는 large R 빼기 small r이고 그래서 large R 빼기 small r 두 배에다가 small r 세타 더하기 large R 세타를 더한 게 이제 L과 같은 거야. 도형의 넓이는 당연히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을 빼면 되니까 큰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large R 제곱 세타고 작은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small r 제곱 세타가 되겠지. 2분의 1 세타로 묶어주게 되면 large R 제곱 마이너스 small r 제곱이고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large R 플러스 small r large R 빼기 small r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근데 여기서 이 넓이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 세타라고 하는 거를 large R과 small r은 여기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값들이고 이 small l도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값인데 세타라고 하는 값은 내가 정한 값이니까 세타라고 하는 게 결국엔 최종적인 식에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요 식을 세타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기 위해서 세타가 있는 거는 좌변으로 냅두고 세타가 없는 것들을 우변으로 이항을 하자 이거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 세타는 small r 더하기 large R로 나눠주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우리가 요 식이 필요하니까 여기에다가 요거를 바로 이렇게 넣어줄게. 그럼 얘는 2분의 1 세타가 아니고 2분의 1 곱하기 이렇게 되겠지? 여기서 이제 large R 빼기 small r을 large x로 치환을 하게 되면 요 식은 2분의 1 L 마이너스 2 large x 곱하기 x가 될 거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분의 1 lx 이렇게 될 거야. 표준형 고쳐주게 되면 이렇게 되고 더하기 요거 절반 내 제곱이 들어왔다가 빠졌다가 하겠죠. 이렇게. 따라서 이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분의 1 l의 제곱 더하기 4분의 1 l의 통째로 제곱이 될 거야. 이렇게.
자, 그래서 도형의 넓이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최대값은 여기 구했듯이 따라서 도형의 넓이는 4분의 1 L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언제냐면 이 large R 빼기 small r의 값이 바로 x인데 이 x의 값이 4분의 1 L이 될 때 그때 넓이 최대값 이거를 갖는다라는 거야.